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수익형 호텔 관련해서 저희 법인이 진행한 승소 사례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부산에 있는 모 수익형 호텔입니다. 그런데 부산, 제주, 기타 이제 강릉, 속초 이런 데 이제 관광지 쪽에서 수익형 호텔을 분양하면서, 이렇게 수익형 호텔, 분양형 호텔이라고 하기도 하죠. 분양하면서 뭐 수억 원을 받으면서 여기에 대해서 투자한 금액에 대해서 확정 수익을 지급하겠다라고 했는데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저희가 대응한 사례인데요. 보통은 수익형 호텔이나 분양형 호텔 같은 경우는 뭐 2, 3억 원씩 받아가지고 거기에 확정 수익은 8%를 주겠다, 뭐 12%를 주겠다 이렇게 해놓고 그게 지켜지지 않으면 우리는 계약이 안 지켜졌으니까 계약 해지하겠다, 돈 돌려주세요 하면은 이쪽에서 뭐라고 하냐면, 수익을 주겠다는 계약은 별도의 운영 위탁 계약이기 때문에 그 계약이 해제되는 건 오케이지만 분양해서 등기까지 넘어갔으니까 끝난 거다, 계약 해지 안 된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임대 운영, 위탁 계약이나 분양 계약이나 같은 계약이기 때문에 해제할 수 있다, 뭐 같은 계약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일반 분양 계약의 중요한 내용이 묵시적으로는 수익을 주는 것도 포함되어 있는데 그 수익을 주지 않는다 그러면 분양 계약의 중요한 내용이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승소한 사례들이 있었는데, 이 건은 약간 좀 특이한 경우입니다. 이 분양사, 시행사가 얼마나 이제 사람들을 꼬셨는지 뭐라고 약속했냐면, 자, 분양계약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운영도 해가지고 분양계약한 투자 금액에 대해서 연 7%의 확정 수익을 10년간 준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리고 그 이외에 환매 약정까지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분은 이제 2억 5천 정도 이제 투자를 하셨는데 2억 5천 투자를 하게 되면은 언제든지 내가 환매 요청을 하면 시행사가 그걸 매입하게 약정 조건을 적어놨습니다. 물론 거기에다 뭐라고 적어놨냐면 선착순 100명만 그렇게 할 수 있다 라고 해가지고 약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 의뢰인이 이제 6번째로 계약을 하셨습니다. 했는데 이 나중에 7%짜리 수익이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했는데 뭐 나온다 안 나온다 하다가 이제 이게 좀 이상하다 싶으니까 왜 주세요 하니까 줄게요 줄게요 해가지고 주나 보다 하고 가족끼리 양도 계약을 했습니다. 내가 이제 2억 5천만 원 넣고 분양받은 그 지위를 갖다가 자기 가족에게 양도를 했는데, 근데 양도하고 나서 이게 계속 수익이 나온다니까 했는데 가족 보고 이제 이 7% 수익을 꾸준히 받아가가지고 이제 생활해라 라고 했는데, 이게 가족에게 양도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몇 달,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지나도록 계속 안 나오니까 미안한 거예요. 가족한테도 안 나오니까 그러면 양도계약 해지하고 내가 다시 가져올게 라고 한 다음에 환매권 행사할게 라고 해가지고 환매권 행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시행사가 왜 안 된다고 했냐면 그 환매 약정은 최초 계약한 사람한테만 있는 건데, 물론 나중에 해지했지만 양수받은 그 가족은 최초 계약자가 아니니까 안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의뢰인 같은 경우는 양도했다가 다시 한번 가져왔기 때문에 최초 계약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넘어갔다가 다시 왔으니까 그거는 넘겨 받은 거니까 계약자도 아니다. 그래서 환매 안 된다. 이렇게 한 게 첫 번째였습니다.
저희는 이게 무슨 말이냐, 양도를 했다가 다시 해제를 하면 양도하기 전의 상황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양도가 없었던 것과 마찬가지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의뢰인은 최초 계약자와 동일한 지위를 가지기 때문에 환매를 할 수 있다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로는 100번 양보해서 이 환매권을 행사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수익이 7%씩 확정 수익으로 10년을 준다고 했는데 이거 제대로 못 주고 있지 않냐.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분양계약이 주된 내용이 불이행됐기 때문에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저희가 주장을 했습니다. 했고 재판부에서는 저희 첫 번째 주장을 받아들여줬죠. 그러니까 환매에 이 환매권이 있고 원래 계약 내에 환매권이 있고 이분은 여섯 번째로 했으니까 100명 안에 들어서 환매권까지 가지고 있는데 그 가족 사이에 양도계약 했다가 다시 그 양도계약을 해제하는 거는 물론 얼마든지 할 수 있고, 또 해제의 효과라고 하는 거는 원래 양도계약이 있었던 걸 해제하게 되면 원상회복, 그러니까 그 양도계약이 없었던 것처럼 이제 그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의뢰인은 양도가 안 했던 것과 동일한 효과를 가지니까 원래대로 환매권을 가질 수 있다라고 인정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승소를 한 사례입니다. 자, 수익형 호텔이나 분양형 호텔 같은 경우는 처음에 계약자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파격적인 약정을 하는 경우도 꽤 있는데요. 가끔씩 이렇게 환매 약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매권을 행사하면 돈 돌려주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아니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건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그 환매권이 있다거나 환매권이 없다고 하더라도 확정 수익을 못 받았다고 한다면 이쪽 관련 전문 변호사 도움 받으시면 우리가 투자했던 금액을 회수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